안녕하세요, 렘입니다. 오늘 공부했던 금양은 관심 종목에 좀 넣어놔야 되겠네요. 아, 생각보다 회사 괜찮은 것 같아서 엠이하고 리튬 한다고 하니까 아, 되게 괜찮아 보이네, 이게 금양이라는 회사가. 어쨌든 금양은 저는 좀 관심 가지고 계속 쳐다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 엠이에이가 그 수소 연료전지에 사십 퍼센트? 하여튼간에 금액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어쨌든 되게 오늘 좋은 종목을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 와, 오늘 전부 다 많이 올라서 한번 볼까요? 지금 아직 자료는 수정 안 해, 안 했고요. 구월 일일부터 상승률을 한번 보면 폭락을 많이 했으니까 오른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게 월 상승률이 엄청 줄었습니다. 한 며칠 폭락을 하는 바람에 지금 많이 줄었죠. 지금 보면은 오늘은 전부 다 많이 올라서 <clears throat> 뭘 봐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은행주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어쨌든 어제부터 수익으로 돌아섰고요. 그게 수익이 좀 나거나 아니면은 넷마블 단타 나오는 게 수익이 좀 나면 스윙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꾸 의욕이 떨어져서 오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게임주가 계속 좋습니다. 지금 넷마블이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태로, 상태고요. 넷마블 단타 요는 거 수익 나면은 그걸 빼서 또 다른 걸로 계속 돌려보려고 합니다. 넷마블은 지금 들어갈 시점이 충분히 온 것 같고요. 넷마블하고 <clears throat> 오늘은 뭐 다 올라서 뭘 얘기할 게 없네 진짜. 오늘은 다 올라와서 얘기할 게 없고 또 특이하게 한화솔루션이 또 떨어졌습니다. 레포트가 안 좋은 게 나온 게 있어서 한화솔루션도 저점 비해서는 지금 많이 올라온 상태네요. 지금도. 음, 앱으로 한번 볼까요? 거래량 많았던 것부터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많았던 거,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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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음. 오늘 거래량이 보면 코너스톤 쇼박스. 아, 쇼박스 오늘 또 많이 올랐나? 와, 상한가 쳤네.
이야, <gasps> 우와, 미쳤네 이거. 일단 쇼박스도 많이 올랐고요. 영화 배급사, 제가 좋아하는 씨지브이도 한번 볼까요? 올랐는지. 씨지브이도 올랐나? 올랐네. 아, 씨지브이를 좀 빨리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근데 이, 사분기 턴아웃 한다서, 그리고 좀 주가가 조금 많이 바뀌었나? 지금 좀 저평가된 목록들이 좀 바뀌었나? 지금 오늘 저 뭐지? 음, 저 푸틴이 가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스 관련주가 오늘 좀 안 좋지 않았나 싶은데, 삼, 역시나 삼천리도 차트를 한번 볼까요? 아, 좀 떨어졌네요. 어제, 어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곧 겨울이 와서 그런가? 어쨌든 그렇고 화장품 관련주 오가닉, 아, 이거는 중국 회사로 알고 있는데 이거 겁납니다. 이거는 오가닉 코스메틱 괜찮고, 씨엔에이치, 한화 조금 뭐 순위가 바뀐 건 없어요. 서진오토는 관리 종목 벗어났나? 오호, 아예 아직 안 벗어났구나. 금호석유, 효성티엔씨 많이 내렸지 싶은데, 아, 많이 내렸다. 구십육만 원까지 갔다가 효성티엔씨도 들어갈 만할 것 같고, 서희건설 좀 의외되는 거. 와, 많이 내려왔네. 이것도 들어갈 만하네요. 서희건설도. 현대차증권, 엠에스오토텍 한번 보자. 조정 나온 이후에 안 오른 거, 조정을 그 보려고 했던 그 뭐지? 한국철강. 한국철강 왜 됐는지 한번 볼까요? 철강주를 또 영상을 찍으면서 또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한국철강 한번 보자. 철강은 오늘 안 좋았나? 동국제강. 동국제강은 좋았고, 현대제철 한번 볼까?
철강도 다 좋았네요. 다 좋았는데 얘는 얘 왜 한국철강은 반응이 없었지? 한국철강도 그림을 좀 그려놓겠습니다. 미리 미리 좀 그려놓고. 아, 거래량이 별로 없네. 현대제철. 현대제철도 별로 없고. 지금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올랐는데 이렇게 전체 다 올라버리면 뭐가 특별히 센지 안 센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렇게 돼버리면. 하, 어제까지가 좀 그 뭐고 스윙치기 좋았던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 그리고 어, 거래량도 그랬고, 지금 이거를 보기만 하고 매수 매도를 안 하니까 감이 점점 떨어집니다. 뭔가 내가 뭐를 보고 이거를 매수를 했었지 앱에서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영업이익 차이가 많이 난 거 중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에이치엠엠, 아시아 금호석유, 효성티엔씨. 일단 컬러 강판은 동국제강하고 포스코 강판, 포스코 강판은 안 올랐나? 아, 포스코 강판 많이 떨어졌네. 왜? 포스코 강판도 지금 들어갈 만한데요. 지금 많이 내려왔네. 지금 컬러 강판 모자린다고 난린데 포스코 강판 들어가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또 그 다음에 볼만한 게 포스코 케미칼, 양극재, 음극재 다 하는. 아, 얘는 떨어진 것도 없네 별로. 아, 포스코 케미칼 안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거를 음, 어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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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노. 관심 종목에서 전체적으로 쭉 한번 차트를 봐야 되겠네.
관심 종목을 빼고 옆으로 관심 종목이 한 백 개 넘게 있으니까 이것만 해도 이 중에서 스윙을 옮겨가면 되니까 어려운 게 없어. 에이치디씨는 엄청 떨어졌네. LF, 엘지 디스플레이. 아, 엘지 디스플레이는 진짜 답이 없네. 에스케이는 엘지 디스플레이 한번 보자. 아, 진짜 전화도 안 보고 이 새끼 막. 와, 이게 오른 거가, 와, 진짜 바닥이네. 넷마블은 오르고 있는 신호가 보이고 저항선을 살짝 뚫었는데 아마도 계속 잘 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넷마블은 앞으로 계속 잘 갈 거다. 메타버스도 회사도 설립했고 메타버스 개발할 직원들도 많이 뽑아서. 대창, 대한유팜, 아, 많이 떨어졌네. 두산중공업, 오, 두산중공업 뭐 소형 원자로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 지지선에서 반등이 일단 나왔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두산 퓨어셀 수소, 퓨어셀 많이 떨어진다. 퓨어셀도 조금만 더 떨어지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두산 퓨어셀하고 그 화성 동화하고 잘 체크해 보려고 그러는데, 레이크 머티리얼도 들어가기 좋은 위치고, 사조동아원, 와, 많이 떨어졌다. 삼성출판사도, 오, 삼성출판사 지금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갑자기 또 많이 올라 버렸네. 아기상어 때문에 일칠 것 같은데. 삼천리 자전거도, 음, 솔로임도 조정 많이 나왔는데 약간 반등 나오고, 아, 내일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좀 떨어졌나? 아, 아직도 높네. 엔씨소프트는 별 힘이 없고 아직. 엘비세미콘, LF, 푸르나무는 음, 그래도 잘 버티고 있네. 풀무원, 풍산, 아, 한화시스템 많이 떨어졌네. 볼까? 또 볼게. 판타지오. 판타지오는 아, 얼마 안 올랐네. 대유에이텍, 아, 또 올랐네 얘는. 포스코 강판 받고, 경창산업 오늘 육 퍼센트 날랐고, 와이팜도 오늘 약간 올랐네요. 이것도 이엠텍이 없나 여기?
응? 왜 이엠텍이 없지? 이엠텍을 한번 보자. 제가 매도한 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 머티리얼즈. 와, 많이 내려봤다. 다시 들어가도 될만하다. 그 다음에 하나 마이크론. 응? 하나 마이크론. 어? 하나 머티리얼즈. 아, 오, 어, 어? 야, 두 개 모양이 똑같노? 어? 모양이 똑같네. 하나 머티리얼즈, 하나 마이크도. 와, 모양이 되게 비슷하게 내려왔어요. 어, 둘 다 들어가도 될 것 같고, 네패스. 와, 네패스가 엄청 내려왔었구나. 어제 오른 것만 봤는데, 아, 네패스, 어, 엄청 내려왔네. 네패스 들어가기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그 네패스 라, 라웨 그 적자를 체크해 봐야 된다 했는데, 적자가 지금 많이 계속 줄어드는 형태라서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네패스 들어가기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네패스도 괜찮은 것 같네. 그리고 와, 진짜 더럽게 안 오른다 진짜. 잘 안 올라요 주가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만. 야, 그리고 트와이스가 십이월에 체조 경기장에서 콘서트 한대요. 와, 이게 되나? 야, 오늘 덱스터도 많이 올랐던데. 김용화 감독이 가지고 있는 주식, 와, 얘는 오징어 수혜 진짜 잘 봤네.
얘는, 얘는 버킷스튜디오도 안 볼까? 이것도 오징어인데 얘는 그래도 왔다 갔다 좀 많이 했네요. 아, 덱스터는 엄청 덕받네. 대한미디어, 대원미디어는 아머드사우루스 때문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가? 많이 올랐네요. 어우, 씨. 제가 그때 얘기하자마자 바로 올라, 올라치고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한번 볼까? 또 뭐 있는지. 정치 테마주들이 지금 또 많이 올랐고, 호호호호. 가상화폐는, 아, 지금 코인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아, 콘텐츠 회사들도 엄청 잘 나가네. 그 외에 오늘은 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올라서 딱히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오늘은 요 정도에서 뭐 얘기를 끝내면 되지 않을까. 차트를 쭉 훑어본 것만으로 해서. 그래서 들어갈 만한 거를 봤다 싶을 때는 아까 얘기했던 대원미디어는 비싸고, 에스티아이가 엄청 저평가돼서 들어가 볼 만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텍은 마이고, 아까 하나, 하나였죠. 하나, 하나, 하나 머티리얼즈, 하나 머티리얼즈, 하나 마이크론, 이엠텍도 들어갈 만하다고 했었고, 아까 또 몇 개 있었는데 아유 자꾸 까먹습니다 요새. 음, 다시 한번 관심 종목으로 다시 한번 쭉 빨리 훑어보고 끝내야 되겠어요. LF도 위치가 괜찮은 것 같고, 넷마블 좋고, LF 넷마블, 두산 퓨어셀, 삼천리 자전거도 전기 자전거하고 이런 자전, 그 특이기능 자전거들이 지금 많이 나간다고 하던데. 솔루엠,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도 들어가기 좋고 엄청 폭락을 많이 했네. 와, 저런 카카게임즈. 아까 네패스. 우와, 테스나. 우와, 테스나도 들어갈 만할 것 같은데요. 테스나가 와이팝 때문에 그런 건데 특별히 문제 없는데. 홍풍산 피에스케이, 화장품주 클리오. 아, 별로 안 올랐네. 아, 어제도 이렇게 몇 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퍼시픽도 많이 올랐네 오늘. 동화기업은 좀 떨어졌고, 금양, 금양은 체크해 봐야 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곧 마련되면 이제 일 공부하는 것도 좀 더 신경 써서 하게 되겠죠. 수영을 들어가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일 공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